치매엄마 - 최돈선. 도요새 한 마리 구워 먹고 싶다 얘야. 저건 까마귀의 엄마. 검은 그림자 끌며 달로 가는 까마귀를 손가락 들어 도요새라 엄마는 부른다. 호수는 위태롭게 수은처럼 맑다. 갈대 한 두어 줌 꺾어 하늘에 흔들며 도요새 한 마리 구워 먹고 싶다 얘야. 저건 까마귀의 엄마. 까마귀인지 도요새인지 이젠 분명치 않은 그 새의 길을 엄마는 조용히 비지를 한다. 밤하늘이 조금씩 기울어 별이 쏟아지면 호수는 제 몸 드러내어 빛나는 것이다. 매일 밤 호숫가로 가 밤새를 기다리는 엄마. 세상 기억을 몽땅 잃어 이젠 환히 한 장의 백지로 남아 대체 무얼 그려야 할까 얘야. 엄마, 도요새를 그려요. 그걸 맛나게 구워 드세요. 까마귀도 도요새, 콩새도 도요새, 구슬픈 호새도 도요새 그 이름만 남거든. 남몰래 그림자 되어 오래도록 가고 싶은 나의 엄마.